중삼 영어 천재 교육 이재영 오과 본문 일 들어갑니다. 어, 제목은 A Poet Who Loved Stars죠. 그래서 who가 관계 대명사 who로 이제 a poet을 수식하고 있는 형태가 보이시죠? 그래서 별을 사랑했던 poet 하면 시인이죠. 사람, 시를 쓰는 사람. 그래서 별을 사랑했던 시인이라는 제목이고요. 한번 들어볼게요. In the sky where seasons pass in a hurry. 자, 하늘에서 하고 여기 where이 관계 부사 where이 왔어요. 하늘이라는 장소를 수식하고 있는 관계 부사이고요. 관계 부사절이 보니까 어, 여기까지 수식을 하고 있네요. 그쵸? 하늘이라는 the sky라는 여기 장소를 수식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관계 부사 where이 왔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관계 부사는 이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그럼 그 전치사는 뭐로 쓰냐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가 하늘에 할 때 in the sky 하죠. 뭐 하늘에 많은 별이 있다 하면 there are many stars in the sky 하겠죠. 그래서 in the sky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여기서 where는 in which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In which. 이렇게 되고요. 관계 대명사절과는 다르게 관계 부사절은 완전한 절이 옵니다. 그래서 seasons pass in a hurry 이렇게 완전한 절이 오는데 계절이 지나가는 in a hurry 하면 뭐 바쁘게 서둘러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계절이 바삐 지나가는 그 하늘에서 autumn fills the air, 가을이 공기를 채우고 있다. 이렇게 되죠. autumn 가을이 되고 여기 단수 동사 fills 이렇게 이렇게 왔죠. 음. 그리고 and ready I stand without a worry. 그리고 이제 ready I stand 이렇게 하는데 ready가 여기 원래 이 I stand에서 주어 동사 이게 원래는 I stand ready 이렇게 주격 보어로 왔는데 강조를 하기 위해서 문장에서 앞으로 빼온 겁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I stand ready에서 이제 강조를 하기 위해서 빼온 거고요. 그리고 나는 여기에 서 있다, ready 준비가 된 채로 without a worry 뭐 걱정거리 없이 걱정거리 없이 걱정이 없이 뭐 할 준비가 되어 있냐면 ready에 연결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To count all the stars there. 그곳에 있는 모든 별들을 셀 세다 할 때 count 셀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되죠. 이제 여기 이게 어 사실 이제 윤동주의 시죠. 이따가 나올 건데 그러니까 원래 한국어 시를 이제 영어로 번역을 한 거고 이제 한국어 원래 원문의 시에서 이렇게 나왔죠. 뭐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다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헬 듯합니다. 이렇게 하죠. 그럼 더 여기서 there 그곳에 있는 별들은 이제 가을을 시에서 의미를 했던 거죠. 그래서 in autumn을 말하고 있습니다. In autumn.
이렇게 왔고요. 음, 자, 계속 가볼게요. Memory for one star. Memory 기억이죠. 그래서 별 하나의 기억을, 아, 여기서는 이제 추억으로 왔네요. 음, 기억 또는 추억. 우리 원래 시에서 어, 추억으로 왔고, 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하고 영어에서는 추가되는, 하나하고 뭐 또 다른 하나, 또 다른 하나 추가될 때마다 another를 쓰죠. 그래서 one another 이렇게 왔습니다. 추가되는 또 다른 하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별 하나의 love, 사랑과 loneliness for another star, 별 하나, 별 하나의 loneliness, 외로움이죠. 어, 외로움과 아하, 쓸쓸함으로 왔네요. 어, 이왕이면 우리 원래 시에 있는 그대로 쓰기 위해서 쓸쓸함, 별 하나의 쓸쓸함과 and longing for another star. 뭐 longing 하면 원래 뭐 갈망, 열망, 뭐 그리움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음, 원래 시에서 이게 동경으로 왔죠. 어, 별 하나의 동경과 그리고 poetry for another star. 별 하나의 시, 시와 그리고 and oh mother, mother for another star. 음, 어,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했죠. 음. 자, 여기까지가 시의 일부를 지금 음, 따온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본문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뒤에 음, Have you read these lines before? 이제 보니까 의문문인데 have로 시작을 했죠. 그래서 have you read, have 그리고 pp 과거 분사가 왔으니까 이거는 아, 현재 완료 시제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음, 현재 완료 시제이고 근데 여기 어, before가 와 있죠. Before. 그래서 아, 용법을 굳이 따져본다면 이전에 뭐뭐 한 적 있니 하는 현재 완료 시제의 경험적 용법이 되는 거죠. These lines, 여기서 lines는 이 시의 이 각각의 라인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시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시구들을 이전에 너는 읽어본 적이 있니? 이렇게 되고요. 음, They are part of the poem Counting Stars at Night by 윤동주. 자, 그들은 할 때 they는 당연히 앞에서 나왔던 이 시구들을 말하는 거죠. These lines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시구들은 어, 이 시의 일부이다 이거죠. 어떤 시냐면 어, Counting Stars at Night, 별 헤는 밤이 되죠. 원래 제목이 이제 별 헤는 밤 by 윤동주, 윤동주에 의해 쓰여진 별 헤는 밤의 그 시의 일부분이다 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poetry라는 시도 나왔고 그래서 the poem이라고 나왔는데 차이는 이제 시는 이, 이 poetry라는 시는 어떤 종합적인 그런 시, 뭐 장르적인 이런 느낌이고요. Poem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 한 편, 두 편 할 때 그 시입니다. 그래서 poetry는 셀 수 없는 명사이고 poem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갈게요. The poem was written a long time ago, but still remains one of Korea's favorite poems. 자, 그 시는 그러니까 그 시가 윤동주의 그 별 헤는 밤을 얘기하는 거고요. 동사가 was written 왔죠. 비동사 그리고 바로 이어서 피피 과거분사 왔죠. be 피피가 와서 수동태이고요. 수동태죠. 그래서 뭐뭐 하다가 아니고 뭐뭐 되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어, 쓰여졌다 이거죠. 쓰여졌다. 음, 뭐뭐가 쓰여졌다. 과거로 썼으니까 쓰여졌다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그 시가 쓰여졌다. A long time ago, 오래전에. 그래서, 그래서 ago처럼 어, 과거 특정 시점을 딱 드러내주는 어, 시간의 부사구나 부사가 있을 경우는 이런 식으로 꼭 과거 시제를 써야 합니다. 완료 시제를 못 쓰고요. 뭐 has been written 안 됩니다. 여기 ago가 있어서. 음, 그래서 그 시는 오래전에 쓰여졌고 하지만 but 여기 음, 접속사로 왔고요. 동사가 두 번째 오는데 여기 첫 번째 동사가 was written 과거 동사 왔지만 두 번째 동사는 still remains 현재 동사로 왔습니다. 다시 현재를 나타내고요. 여전히 remains 남아있다. 뭘로? One of Korea's favorite poems. 아까 우리가 poem은 셀 수 있는 한 편, 두 편의 시를 의미하니까 셀 수 있는 명사라고 했죠. 그래서 one of 복수 명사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poem이 아니라 poems 여기 복수 명사 s가 붙어야 돼요. 그래서 자, 여전히 남아있다. 뭘로? 한국의 가장 좋아하는 시들 중 하나로 남아있다. 이렇게 됩니다.